웹사이트 방문자들은 비디오를 시청하는데 88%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비디오는 성공적인 디지털 마케팅 전략의 핵심이며 무엇보다 비디오를 전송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이 문제를 둘러싸고 마케팅과 IT팀을 오랫동안 신경전을 벌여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용자 경험과 사이트 성능 사이의 절충점을 찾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비디오의 모든 파생 버전을 생성, 처리, 저장하는 작업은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복잡한 과정입니다. 또한 디바이스 종류가 증가하면서 모든 사용자에게 적합한 비디오를 전송하려면 복잡한 로직도 필요합니다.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최적의 포맷을 계산하고 압축하지 않으면 과도한 비디오 용량으로 인해 사용자 경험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아카마이 이미지 매니저가 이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파생 비디오를 품질 저하 없이 최저 용량으로 자동 생성하여 사용자 만족도를 높게 유지합니다. 이미지 매니저에 원본 비디오 하나만 올려놓으면 디바이스와 브라우저에 따른 최적의 품질, 포맷, 해상도로 자동으로 변환되고 전송됩니다. 어떤 부분에 대한 리스크도 없이 모든 비디오가 자동으로 최적화됩니다. 결과적으로 내부 workload가 감소하고 전송 성능과 사용자 경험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매뉴얼한 작업은 필요 없습니다. 아카마이 이미지 매니저로 모든 비디오의 파생 버전을 자동으로 생성하고 전송할 수 있습니다. 자동화되고 확장 가능하며 비용 효율적인 비디오 전략을 통해 우선순위가 높은 업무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